안녕하세요. 개발자 9Dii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입스크립트 인터페이스라는 개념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해야 하는 텍스트가 많기도 하지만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이 강의 자료를 한번 보시면서 이해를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서 완성된 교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여기 타입 별칭과 인터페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기존의 타입스크립트의 타입을 지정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타입 키워드를 통해서 타입 별칭 스타일로 타입을 작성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인터페이스에서는 어떤 객체를 할당하는 느낌이 아니라 함수를 선언하는 느낌의 형태로 타입을 지정을 하거든요. 이를 인터페이스라고 하는데, 동일한 구문이지만 약간의 좀 차이가 있죠. 뭐 어떤 게 더 좋고 나쁘고 이런 건 없지만 기본적으로 인터페이스를 좀 많이 쓰는 추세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설명을 한번 보시면 위 두 구문은 동일한 구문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나 타입 별칭과 인터페이스 사이에는 몇 가지 주요한 차이점이 있는데요. 인터페이스는 속성 증가를 위해서 병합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많이 쓰기도 하고요. 타입을 좀 확장시킬 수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인터페이스에서 타입스크립트 타입 검사기가 더 빨리 작동한다라고 또 알려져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타입 별칭이 하는 것처럼 이 새로운 객체 literal의 동적인 복사 붙여넣기보다 내부적으로 더 쉽게 캐시할 수 있는 명명된 타입을 선언합니다. 인터페이스는 이름 없는 객체 literal의 별칭이 아닌 이름 있는, 즉 명명된 객체로 간주되므로 어려운 특이 케이스에서 나타내는 오류 메시지를 좀 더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의 정의는 좀 어렵잖아요. 이 부분을 조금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 인터페이스는 타입스크립트가 내부적으로 이름을 가진 구조로 다루기 때문에, 즉 명명된 객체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 타입 자체가 이 포인트라는 이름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코드에서 타입 검사 속도가, 그래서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쓰면 명명된 객체로 간주되기 때문에 타입 검사가 훨씬 더 빠른 이름으로 검색을 해서 빠르게 이름을 검색을 해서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타입 별칭은 이름 없는 구조를 복사해서 쓰는 방식이라서 한 번 더 어떤 로직을 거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조금 더 복잡하다고 보면 됩니다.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인터페이스를 쓰는 게 더 좋을 수가 있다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사용하는 이 문법적인 차이가 조금 있다 정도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인터페이스의 속성 타입의 첫 번째 선택적 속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부분은 뭐 우리가 많이 해봤죠. 이 물음표 키워드를 통해서 타입 뒤에 콜론 앞에 붙여서 표시를 해놓으면 이 속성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속성임을 명시적으로 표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const ok 부분 보시면 이 author와 page라는 값이 둘 다 있으면 당연히 어떠한 에러도 발생시키지 않는데, missing이라는 식별자 부분을 보면 우리가 인터페이스의 선택적 속성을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문제 없이 동작을 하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타입 별칭이나 인터페이스나 똑같다는 걸 의미를 하죠. 다음으로는 읽기 전용 속성에 readonly라는 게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인터페이스에 정의된 객체의 속성을 재할당하지 못하도록 인터페이스에서 차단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때 readonly 속성을 통해서 이 타입은 재할당이 불가능하다라고 표기를 해주는 거죠. 다음과 같이 페이지라는 인터페이스 타입 안에 readonly 속성을 써서 이 텍스트라는 타입이 재할당이 불가능하게 선언을 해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당연히 이렇게 console log로 접근은 가능하지만 이렇게 느낌표 키워드를 붙여서 재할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 에러를 한번 보시면 읽기 전용 속성이므로 텍스트에 할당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readonly 제한자는 타입 시스템에만 존재합니다. readonly 제한자는 객체의 인터페이스를 선언하는 위치에서만 사용되고 실제 객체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타입스크립트 내부에서만 사용된다는 얘기죠. 다음으로는 함수와 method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부분도 우리가 미리 배웠던 부분이죠. 인터페이스에서도 마찬가지로 method 구문과 속성 구문으로 이렇게 함수를 표기할 수가 있죠. 주의할 점은 이 method 구문에서는 readonly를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앞쪽에 이렇게 readonly 키워드를 붙여보면 이제 에러가 나요. 그러나 위쪽에 속성 부분에 붙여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은 가능합니다. 이 차이점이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has both라는 식별자에 has both function types라는 타입을 지정해 놓고 이렇게 property와 method 두 개의 함수를 작성해 놓았습니다. 속성 구문은 화살표 키워드로 써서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되고, method 키워드는 이렇게 반드시 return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문자열을 반환을 시켜줘야 이 반환 타입이 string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두 함수 모두 접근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인터페이스에서도 이렇게 함수 타입을 지정해 놓을 때 optional로, 즉 선택적 속성을 통해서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미리 배웠던 내용이었고, 타입 별칭과 인터페이스의 기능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정확히 말하면 타입 별칭과 인터페이스에 기본적으로 동작하는 로직에는 큰 차이점이 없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차이점의 좀 디테일한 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인터페이스의 뭐 확장이나 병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개념을 배워볼 때 조금 더 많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터페이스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았어요. 타입 별칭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하나하나 타이핑해서 설명해 드리진 않았습니다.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인터페이스에서는 뭐 readonly 속성을 작성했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재할당이 불가능하다 정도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타입 별칭에서도 이렇게 readonly 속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예제 코드로 function readonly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console log로 포인트에 bun이라는 키워드에 접근할 수 있고, 하지만 포인트에 bun을 이렇게 다른 값으로 추가해서 할 수는 없는 거죠. 보시면 bun이라는 속성이 읽기 전용이므로 이제 bun에 할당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readonly 속성은 뭐 인터페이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라 타입 별칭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점을 한번 더 마지막으로 강조해 보면서 이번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